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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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 알 펫시뮬에서 아주 대박인 에그를 찾았습니다. 그것이 뭐냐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일단 테크월드에서 아주 대박입니다. 일단 다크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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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곳으로 스프레프드 빠르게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죠, 여기 첫 번째 거 여기다가 이렇게 가서 여기 막 비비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 주죠. 여기까지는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일단 펫 없앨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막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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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쪽으로 비비다 보면 이렇게 뒤로 오거든요. 이렇게 여기 새로우면 여기서 또 부비 부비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또 뭐야, 거리 들어왔네요. 거저리끼 안 되겠군요. 자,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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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여기 떨어지죠. 여기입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에그 구멍 3층 이상한 테크가 깨집니다. 다시 또 여기 오죠. 막 빨간색 쪽 걷다 보면 떨어져요 또. 다시 한번 보면 뭐야? 막 이런 식으로 아까죠? 이런 식으로 깔 수 있는데 이걸 까면 뭐가 버그 같은 게 걸려요. 버그 같은 게 좀 걸리더라고요. 근데 또 이렇게 하다가 이거 나오네요. 신기하죠? 이렇게 하셨다면 그 뭐야? 뭐지? 아까 다시 자, 소리 잘 들어보세요. 우, 우. 아, 우 소리 아까 났는데 끼비입니다. 아하, 끼비. 그럼 여기 1만 먹고 나갔다 들어올게요. 버거였다 망. 다시 들어왔습니다. 다시 아까 뭔 거 숨겨볼게요. 숨겼는데 영상이 됐습니다. 저 갈 수가 없어요. 다시 우 소리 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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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주시고 여기로 깨주시죠. 자, 이지 에그? 뭐죠? 이것도 뭔가요? 퀘스트, 새로 나온 퀘스트. 뭐지? 뭔가 많이 뜹니다. 퀘, 이바. 이바. 여기로 가면 떨어지면? 아, 이번엔 퀘스트. 퀘스트. 아, 근데 이거 40개로 나왔는데, 퀘스트에서. 퀘스트 이거 40개로 나왔는데, 저번에. 4개로 줄었네요. 4개로 줄었다. 그러면 다음번에 고이드맵 가는 거 영상을 찍도록 하죠. 그러면 adiós.